가
찰리 확보 중.
아, 갑자기 배치 각패치 됐어.
알파를 잃을 것 같다. 거점을 공격해. 우리가 찰리를 점령했다.
뭐지?
월샷 월 벽 너머 있는데
브라보 확보 중. 브라보 확보 완료.
아 씨발 병신이야.
그거는 그래픽이 깨진 거예요, 선생님.
맞아요. 지금 그래픽 깨져서 그럼.
<laughs> 그래픽 로딩이 안 된 거였고.
대신 벽 너머 다 보임.
보급품 접근 중.
오케이.
월샷이다, 월샷.
월샷 실각 움직이기 미쳤어.
<laughs>
예수 미쳤어. 부제는 내가 어떻게
이제 막 앞으로 안 가게.
팀 지원해.
<laughs>
알파에 있다. 대기하라.
앞으로 안 가진다고.
혹시
C를 뺏겼다.
이거는 콘솔이야. 나 콘솔 30대인 모논을 하고 있는 거야.
알파를 확보했다.
<laughs>
네, 월 벽 너머로 보이는 곳이 아니야. 아니
알파에 적이다. 이동하라. C 확보 중. 브라보에 적이다. 이동해. 적 방패 포탑이 배치됐다.
패턴이 뭐야?
아군이 유리하다.
어디 있었지?
불 확보했고 아군이 승기를 잡았다. 브라보에 적이다. 이동해.
안정선이라고
적이 브라보를 점령하려 한다.
응?
적이 브라보를 확보했다. A를 지원해. 알파를 지원해.
뭐야, 디스코드도 상태가 안 좋네.
브라보 확보 중.
다 보이더라.
거점을 공격해. 우리가 지고 아군 군락기사에
그, 보인다고.
찰리 확보 완료.
예.
브라보에 있다. 대기하라.
적 정찰기가 뜬 상태에서 위병특전으로 적을 50명 처치하십시오.
아군 정밀 공습 개시. 브라보를 확보해.
이게 뭔 개소리야.
단적이라고
맞다.
돈 같은 거 구별하기
알파에 있다. 대기하라.
모든 걸 보면서 모든 걸 잃게 된 사나이가 있다.
맞음. 약간 뭐라 해야지? 살을
찰리를 잃을 것 같다.
그냥 좀 아주
살을 낳고 뼈를 다 준 느낌. 중요한 게 많이 없는 거야.
아군이 장악했다. 알파에 있다. 대기하라.
지상전.
아이씨 팀킬.
바보스크 쉣.
오.
아, 이거 지상전 맵 로테이션이야.
찰리를 잃을 것 같다.
로테이션인 것 같은데.
A.
옛날엔 아니야 궁전 나왔던 것 같은데.
브라보를 뺏겼다.
아, 목걸이 10 지금. 아니야, 공정 진짜.
상전함?
아,
아군 보급품 접근 중.
왜? 왜 상전 왜 하냐고.
이거 보병 돌격 머시기 깰래.
아, 아니야는 안 나온다.
전차 말고 그 로드킬이면은 이거 말고
아니야는 필슨으로 그럴듯하게 할 수 있다.
필슨 말고도 그 뭐냐 그 맵
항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그 맵?
놈들이 둘이나 손에 넣었다.
어,
서둘러 탈환해.
지상전
아, 좀비맵.
브라보 점령 중.
그,
좀 달달하게 할 수 있어.
비행기 있는데,
막, 아니, 아니.
거기 안 나옴.
완료.
근데 거기는 보병차량 나오는데,
아니, 아, 왜 안 되지?
알파 확보 중.
보병들 그 차량으로 잡았는데도 0으로 들게서.
브라보 점령 중.
그러면 안 되지.
그지?
이씨, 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옛날에, 아니, 이거 나온 지 꽤 됐단 말이야. 한 지 꽤 됐어. 근데 0으로. 이거 보병 달기가 포로 잡아야 되나?
브라보에서 팀을 지원해.
이게 아니, 기관총으로 잡아야 돼.
알걸?
둘 다 똑같아? 왜 안 되는 거야? 아이, 왜 안 되는 거야, 이거?
B를 잃을 것 같다. 여긴 아군이 장악했다.
뭐야? 왜 못 가 이거?
브라보 확보 중. 놈들이 아군 정밀공.
아군이다.
아군 보급품 접근 중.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정찰기가 필요 없는 사람이다?
확인했다.
응. 여긴 정찰.
사실상 궤도 설상이잖아. 아야.
찰리의 지원이 필요하다. 목표 둘을 점령했다. C를 뺏겼다. 알파 확보 중. 아군 정밀 공습 개시. 알파에 있는 대기하라. 알파를 점령했다.
무슨 날라와?
아, 가지 말아야겠다. 와, 씨발. 누가 보여야 가는데 뭐 그거에 없어 나가 의미인데.
여기 벽이 있던가.
총사 번째 탄이 안 맞아. 그치.
벽인가? 아닌가? 와, 이거 건너편 벽 다 보인다 했는데 알고 보니 벽이 없었어.
아, 씨발.
뭔데 마우스가 안 먹히지?
브라보 확보 중.
맞게.
적 확산탄이다. 엄폐.
와, 확산
나.
목표를 둘 잃었다. 찰리 확보 중.
Friendly.
찰리 확보 중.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핵 의심하는 거 아님 이거?
맞긴 해.
핵이 맞긴 해. 그치?
<laughs> 맞긴 해.
정밀 공습 신호 대기 중.
틀린 건 아니야.
핵은 아니고 너희들이 그래픽 개새 신세계가 있는 건 아니야.
너희들이 로딩 안 되는 그 느낌을 알아?
브라보에서 팀을 쏘네. 아군이
아, 나 핑 300 뭐냐고.
아!
알파를 지원해.
난입.
아군 정밀 공습 개시.
와, 핑 300. 미쳐버려, 그냥.
아직 이들 혹시 자리 없나요?
내가 옛날에 얘기했지만 망할
알말한.
오전 하세요?
알말한.
아, 멀티 하시는구나. 아, 자리 있어요?
지금 혼자 하는데 깨져가지고
아우, 쉣.
찰리에서 팀을 지원하라. 아군 감시포탑 활성화. C를 뺏겼다. 알파 1차 대기하라.
어,
뭐야, 뭐야. 나 인터넷 상태 이상한가 보다.
알파를 점령했다. 브라보를 실속한다.
나 끊기잖아.
브라보의 지원이 필요하다.
브라보를 뺏겼다.
아, 이거
아군 정밀 공습 개시. 브라보에 있다. 대기하라.
까지가 경계선.
응,
이게 다 깨져서 그렇다.
놈들이 둘이나 손에 넣었다. 서둘러 탈환해.
잘하네.
도심다 샀냐?
응.
찰리 확보 중. 아군 순항 미사일 발사 완료. 알파의 적이다. 이동하라. B 확보 중.
또 안 떴다.
아군 브라보 확보 중.
아니, 원래 뭐야?
브라보 확보 중. B를 잃을 것 같다. 우위를 점했다.
너 인터넷 상태가 별로 같다.
계속
아, 한 발 빗나가고 있어. 어?
좋아. 내가 사람 하나는 제대로 봐.
게임이야?
야, 패킷 손실 102%.